안녕하세요. 눈이 오던 주말 경기도 크리스마스 명소를 보러 여주에 위치해 있는 루덴시아 테마파크에 다녀왔습니다. 주차장이 여럿 있는데도 방문하는 차량이 많아 주차정보 꿀팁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4시부터 구경하고 7시까지 루덴시아 있다가 집에 왔어요. 크리스마스 야경도 함께 보고 포토존에 줄 서서 사진도 찍었는데 시간이 금방 가는 느낌이었어요. 밤에 예쁜 트리와 조명으로 야경이 예뻐서 크리스마스 야경 명소로 방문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루덴시아는 산 위쪽에 위치해 있고 정문 앞쪽이 메인 주차장이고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2주차장, 3주차장 이렇게 있습니다. 셔틀버스가 주차장으로 다니고 있으니 아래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셔틀버스를 타고 올라오시면 돼요. 입장료는 네이버 예매로 구매하시면 현장 구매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루덴시아에는 유모차 대여 서비스도 있습니다. 루덴시아 테마파크에는 다양한 갤러리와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공연도 중간에 있는 것 같고 제가 갔을 땐 산타 할아버지와 사진 찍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어요. 20, 30분 기다려야 할 것 같아 보였는데 날씨가 추워서 저희는 산타와 사진 찍진 않았어요. 갤러리마다 방문해서 구경할 거리들이 있고 야외는 유럽풍으로 꾸며져 있어요.
의자도 있고. 아, 개미, 선우야, 왕개미. 왕개미야. 물이 없어서 안 돌아간다.
루덴시아 중간중간에 가다 보면 화로가 놓여 있어요. 추위 녹이기 좋더라고요. 푸드존에서는 떡볶이, 소시지, 핫도그, 마시멜로우, 어묵, 닭강정을 판매하고 있어요. 저희는 어묵, 소시지, 마시멜로우를 먹었어요. 어묵 2꼬치에 5,000원, 마시멜로우 2꼬치에 3,000원, 소시지 6,500원이었어요. 추운 날씨라 어묵 국물 마시니 몸 녹이기 좋았어요.
소원카드 쓰는 곳도 곳곳에 있어요. 이렇게 쓰고 바깥에 있는 나무에 걸면 돼요. 이제 어두워져서 크리스마스 트리 포토존에서 사진 찍으려고 줄 섰어요. 밤이 되니 더 예뻐진 루덴시아예요. 토이 갤러리를 와봤어요. 다양한 피규어와 장난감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자석블럭 맥포머스로 만든 조형물도 있어요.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중간중간 아이들 놀이기구도 있어요. 루덴시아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